왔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음태구입니다. 오늘은 경기 북부 양주의 덕계 저수지에 나와봤어요. 어, 아주 예민한 경기 북부인 만큼 일단 명강을 위해서 와키플리커로 탐색해볼게요. 어, 나오십시오. 없어요. 평일인데도 조사님들이 많이 오셨네요. 아유, 물 맑다. 지금 몇 시죠? 어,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 돼.
역시 입질은 딴짓할 때 오는 거 국룰이잖아요. 정신 똑바로 차려. 넌 입질에 오면 그냥 책임을 하면 돼. 자, 잠시 흥분을 해가지고 어, 물가에 많이 보이는데 정말 예민합니다. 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톡톡 볼링, 톡톡 볼링. 얼마나 예민한지 바닥까지 떨어져요. 왔습니다. 어, 어, 서울택시, 서울택시 타고 가지마. 어, 올라와, 올라오십시오, 올라오십시오. 어, 아, 귀엽네요. 어, 반응 없으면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많이 보이는데 안 보이네요. 정부가 쓰레기면 정보원들을 바꾸셔야죠. 음, 큰 믿음은 없지만 이 벌레홈도 한번 시도해볼게요. 어, 비로 한 잔, 비로 두 잔. 어, 어디 뒀어? 아, 안 나와서 계속 이동해볼게요. 이쪽으로는 사람이 없어서 좋네요. 어, 여기 큰 돌 근처 한번 던져볼게요. 야빠빠 야빠빠 토닉전 저곳에 빠지면 아기 꽃돼지. 오늘은 덩어리 할까? 대구 대구도 할 수가 없네. 아, 안 물어요. 느낌이 이상. 오오오 오, 뭐야 걸렸어. 어, 눈 마주쳤어요. 아씨, 보기. 아, 제 주력 채비 직구샷 다운샷으로 장타 노려볼게요. 음, 어, 생각보다 수심이 좀 나오네요. 음. 바닥은 밋밋합니다. 돌바닥이 어디 있을 텐데. 이쪽에 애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 오! 오! 뭐야? 걸렸습니다. 뭘 그런 거야? 왜 이리 무거워? 아, 끊어야겠습니다. 아니, 왜 안 끊겨? 너 뭐야? 아씨, 아, 아씨, 너무 무거워. 어, 뭐예요? 캐스팅, one, two, 잽, 잽. 아, 아이, 저, 아, 아, 피딩인데 이동해야 할지 여기 시즈 모드 할지 모르겠습니다. 왔어! 어, 어, 왔어, 왔어. 아, 제대로 걸렸다. 어, 와, 와, 제대로 날뛰는데. 아, 물에 생각납니다. 물에. 아, 귀엽다. 우와, 왔습니다. 왔어. 어, 어, 뭐야 이거? 드랙. 아, 털렸어요. 아, 뭐지? 밑걸림 아니었는데. 나오십시오. 다시 나오십시오. 어, 안 나가. 왔어. 어, 어, 대박. 제대로 올렸어. 어, 어, 야, 아까보다 더 큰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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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만고만하다. <laughs> 음, 고만고만한 것 같아요. 귀여워. 확실히 저녁 피딩인 것 같네요. 왔어, 왔어. 갔어. 음, 그래도 희망이 있습니다.
수면을 벅벅 때리진 않지만 확실히 피딩인 것 같습니다. 시즈 모드 하길 잘했어요. 역시 낚시는 운! 럭키, 럭키인 것 같습니다. 아, 경치 좋다. 그래도 연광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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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올렸어. 왔어. 오, 와, 와, 힘 진짜 장난 아니에요. 어, 오, 오, 발로, 발로 들어가겠어. 오씨, 오, 힘 왜 이렇게 세? 와, 장난 아니야. 오, 아까 녀석보다 더 크겠지? 어, 어디 면상 한번 보자. 와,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았어, 괜찮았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어, 넙죽대거려. 드디어 재고가 풀려서 산 와퍼 플로퍼 꼬맹이도 던져볼게요.
묻고 더블로 가.
어, 어, 가까운 곳에서 이 정도면 정말 대만족입니다. 이 녀석도 마스코리 하면 좋겠습니다. 음, 볼볼볼볼 볼볼볼 볼볼볼볼볼 볼볼볼 볼볼볼볼볼 볼볼볼 볼볼볼볼볼. 어, 다시 잡히던 다운샷으로 가겠습니다. 왼쪽은 아주 얕은데 음, 수심이 깊어지는 곳에 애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마리만 더 보고 싶은 욕심이. 오, 왔다, 왔어, 왔어. 어, 딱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데, 야, 너 보고 싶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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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야, 와, 잘생겼다. 잘생겼어. 어, 오늘 기분 좋다. 서울 택시 타고 기분 좋게 갈 수 있겠어. 오랜만에 음태구였습니다. 집에서 삼십 분도 안 걸리는 덕계저수지에서 경기북부 채비가 아닌 장타로 손맛 봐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초보분들께 유용할 새로운 콘텐츠들도 준비 중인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힘이 되어주시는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사, 사, 사랑, 그 좋아합니다. 이 시간부터 내가 낚시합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내가 명령 내리면 그 명령만 따르면 돼.